성림교회 영아부 유치부 친구들 안녕하세요. 오늘도 힘차고 신나게 찬양하며 예배 시작하겠습니다. 첫 번째 찬양은 척척척 하나님 찬양하시겠습니다.
척척척 하나님, 엄지척 하나님, 하나님 우리 아버지 온 세상 만드셨어요. 와와와 척척척 예수님, 엄지척 예수님, 예수님 십자가 사랑 모든 사람 구원하시죠. 할렐루야 척척척 엄지척 하나님 우리 아버지, 할렐루야 척척척 예수님 십자가 그 사랑. 척척척 성령님, 엄지척 성령님, 거듭나게 하시고 우리와 동행하셔요. 와와와 척척척 성령님, 엄지척 성령님, 내게 힘을 주시고 천국으로 인도하시죠. 할렐루야 척척척 엄지척 하나님 영원히 찬양. 할렐루야 척척척 하나님 나라 함께 가요. 할렐루야 척척척 엄지척 하나님 영원히 찬양. 할렐루야 척척척 하나님 나라 함께 가요.
다음 찬양은 찬송을 부르세요 찬양하겠습니다.
찬송을 부르세요. 찬송을 부르세요. 놀라운 일이 생깁니다. 찬송 부르세요. 기도를 드리세요. 기도를 드리세요. 놀라운 일이 생깁니다. 기도 드리세요. 서로 사랑하세요.
서로 사랑하세요. 놀라운 일이 생깁니다. 서로 사랑해요. 말씀을 들으세요. 말씀을 들으세요. 놀라운 일이 생깁니다. 말씀 들으세요.
다음 찬양은 흰 눈처럼 양털처럼 찬양하시겠습니다.
하나님께 죄를 지어 마음이 괴로울 때 두려워 마세요. 용기를 내세요. 숨김없이 말하면 나의 죄 용서하세요. 흰 눈처럼 양털처럼 하얗게 씻어주세요. 하나님께 죄를 지어 마음이 괴로울 때 두려워 마세요. 용기를 내세요. 숨김없이 말하면 나의 죄 용서하세요. 흰 눈처럼 양털처럼 하얗게 씻어주세요. 숨김없이 말하면 나의 죄 용서하세요. 흰 눈처럼 양털처럼 하얗게 씻어주세요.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저희들의 예배를 허락해 주신 것 감사드립니다. 비록 교회는 아니지만 각 가정에서 하나님께 예배 드리는 것을 잊지 않고 있사오니 저희들의 예배를 기뻐 받아주세요. 이 시간 하나님의 말씀을 배웁니다. 은혜가 넘치는 시간 되게 하여 주시고 언제나 하나님 안에 있는 저희들과 각 가정 위에 평안을 넘치게 채워주세요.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목사님 나오셔서 말씀 전하시겠습니다.
네, 친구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한 주간 잘 지냈죠?
네.
요즘 친구들 어떻게 마스크 잘 쓰고 다녀요?
네.
너무, 너무 덥죠, 요즘? 네. 그래도요, 친구들 마스크 잘 쓰고 다녀야 돼요. 요즘에 조금 더 사람들이 좀 많이 걸린 사람들이 좀 더 많아진 것 같은데 덥다고 마스크 벗고 다니면 안 되고요. 조금만 더 힘내서 마스크 잘 쓰고 다니고 손 씻는 거 우리 친구들 잘했으면 좋겠어요. 자, 오늘은요, 골리앗을 이겼어요. 이 말씀 친구들과 함께 한번 전해보도록 할게요. 자, 사무엘상 17장 45절 말씀인데 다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좀 길죠? 그러면은 우리 여기서부터 만군의 여호와의 이름 여기부터 다 같이 한번 읽어보도록 할게요. 시작! 만군의 여호와의 이름 곧 내가 모욕하는 이스라엘 군대의 하나님의 이름으로 네게 나아가노라. 아멘. 자, 목사님 따라서 한 번만 더 읽어볼게요. 만군의 여호와의 이름 곧 내가 모욕하는 이스라엘 군대의 하나님의 이름으로 네게 나아가노라.
나아가노라.
어떤 말씀인지 다 같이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친구들, 이 사람 기억나요?
네.
이 사람 이름이 뭐였는지 기억나요? 다로 시작하는데 다. 다미? 다윗이라는 사람이에요. 이 다윗은 어떤 사람이었는지 기억하죠? 열심히 하나님을 찬양하는 사람이라고 했어요. 심지어는요, 이렇게 무서운 사자가 나타나고요. 이 다윗은요, 이 사자를 물리치고 나서도 이렇게 하나님을 신나게 찬양했던 사람이 바로 다윗이었어요. 자, 그런데 다윗에게 어떤 특별한 일이 한 가지가 더 있었대요. 오늘 그것을 이야기해 주도록 할게요. 여기 봐요. 여기 있는 사람들과 여기 있는 사람들이 거리를 두고 있어요. 그렇죠? 여기는 보니까 어느 나라 사람인가 하면 블레셋이란 나라의 사람들이었대요. 그런데 여기 있는 사람들이 이스라엘을 쳐들어왔어요. 그러면서 막 이스라엘 사람들을 괴롭히려고 하는 거예요.
자, 그런데 <gasps> 이 사람 누구예요? 키가 엄청 크죠? 여기부터 여기까지 키가 엄청 큰 사람이었대요. 보통 사람들이요, 키가 요만했는데 이 사람은요, 그 사람의 거의 두 배만큼 키가 큰 사람이었고요, 힘도 엄청 센 사람이었대요. 이렇게 들고 있는 창도 그렇고 이런 것들도 그렇고 굉장히 무거웠는데도 불구하고 한 손으로 들 정도로 힘이 센 사람이었어요. 이 사람은 누구인가 하면 블레셋 나라의 장수였던 골리앗이라는 사람이에요. 자, 그런데 이 골리앗이 앞에 나와서 막 소리를 치자 어떤 일이 있었는가 하면 여기 있는 이스라엘 군사들은요, 무서워서 못 가는 거예요. 저기 있는 제 키가 큰 저 골리앗이 너무 무섭다. 나 가기 싫어 하면서 군인들이 나가질 못하는 거예요. 백성들만 그런 게 아니라 여기 이스라엘 왕이었던 사울 왕도요, 무서워서 어떻게 할 수가 없는 거였어요. 자, 그때 이 사람, 아까 찬양을 잘했던 누구요? 다윗. 다윗이란 사람이 아빠의 심부름으로 이 형들이 있는 이 군대로 오게 되었어요. 그런데 다윗이 아빠 심부름으로 여기 오게 되었는데 이상한 걸 보게 된 거예요. 그것은 무엇이었는가 하면 이봐, 골리앗이라는 사람이 이스라엘 군대를 막 비웃기 시작했어요. 야! 너희들 나한테 한번 와봐. 너희는 싸움도 못하고 힘도 없니? 날 이기면은 내가 너희들이 우리나라가 너희한테 진 것으로 해줄게 하면서 막 엉덩이도 쳐들 것 같고 막 비웃으면서 막 이스라엘을 욕하기 시작했어요. 자, 근데 중요한 것은요, 지금은 이스라엘이란 나라를 욕한 것 같지만 이것은요, 중요한 의미가 있어요. 뭐냐면 이스라엘을 다스리시는 하나님을 비웃는 것과 마찬가지였어요. 이렇게 막 자신의 군대 이스라엘을 비웃는데도 여기 있는 이스라엘 사람들은요, 무서워서 가질 못하는 거였어요. 그때 다윗이 나왔어요. 다윗이 임금님께 찾아갔어요. 임금님, 임금님, 제가 대신 나가서 싸울게요. 조그만 다윗이 그렇게 말을 하는 거예요. 그러면서 어떤 이야기를 하는가 하면 여기 있는 양들을 지킬 때 양들을 잡아먹기 위해서 곰이나 사자가 나타나도 제가 그 곰과 사자를 물리쳤던 기억이 있어요. 제가 나가서 싸우겠습니다. 라고 말하는 거예요. 그러자 거기 있던 사람들은요, 에이, 네가 나가서 뭐해? 라고 했겠지만 임금님은 그랬어요. 그래, 한번 나가봐라. 그런데 그냥 나가면 안 되고 전쟁에 나가야 되니까 갑옷도 입고 칼도 들고 창도 들고 방패도 들고 나가야 된다 라고 말한 거예요. 그래서 다윗에게 갑옷도 입히고 창이랑 방패를 줬더니 다윗이 어떻게 됐을까요? 이렇게 안 맞는 거예요. 어른들이 입는 갑옷이랑 그런 거였기 때문에 다윗은요, 그것이 맞지가 않았어요. 나는 이것을요 못 입겠어요. 너무 무겁고요, 불편해요. 그러면서 다윗은 뭐라고 말했는가 하면 저에게는요 요것만 있으면 돼요 라고 하면서 이게 뭔 것 같아요? 돌멩이에요, 돌멩이.
빵이요? 나에겐요 이 돌멩이만 있으면 돼요 라고 말하는 거예요. 그러면서 무엇을 말했는가 하면 요거. 자, 이게 뭘까요? 저번 주에 목사님이 말했던 거, 사자를 잡을 때 이것을요 휙휙휙 던졌다고 했어요. 이것은요 물맷돌이라는 거예요. 물맷돌. 물매에 돌을 넣어가지고 휙휙 돌려가지고 샥 던져가지고 짐승들을 잡는 그것이었는데 다윗은 말하는 거예요. 저는요 이것만 있으면 됩니다 라고 말하면서 이 물맷돌을 가지고 골리앗에게 나가겠다고 말을 했어요. 자, 하나만 더 눌러주세요. 그래서 골리앗에게 터벅터벅 걸어갔더니 이 골리앗이 말을 하는 거예요. 오잉? 니가 같은 꼬마가 나와 싸우겠다고? 하면서 더 비웃기 시작했어요. 아하하하! 이 같은 꼬마가 나와 싸우겠단다! 하면서 막 비웃기 시작하는 거예요. 그때 다윗은요 이렇게 말을 했어요. 당당하게 무서워하지 않고요. 너는 창과 단창으로 나에게 나오지만 나는 네가 욕했던 그 만군의 하나님의 이름으로 너에게 나아간다 라고 하면서 조금 했지만 무서워하지 않고 당당하게 이야기했대요. 그리고요 어떻게 했을까요? 자, 다윗과 골리앗이 싸우기 시작하는데 키 차이를 봐요. 요만해요. 골리앗은요 이만해요. 엄청 컸어요. 어떻게 됐을까요? 둘이 싸우면 누가 이길까요? 당연히 골리앗이 이겨야 되는 게 맞아요. 그런데 자, 어떻게 되는지 봅시다. 자, 다윗이 자신이 가지고 있던 물맷돌을 던졌어요. 어떻게 됐을까요? 자, 우리 친구 잘하는 거 있죠? 목사님하고 하나, 둘, 셋 한번 다 같이 한번 해볼게요. 준비, 시작. 하나, 둘, 셋, 짠! 오! 아! 그 돌멩이가 날아가가지고 갑옷에 맞은 것도 아니고요. 여기 있는 투구에 맞은 것도 아니고 빗나간 것도 아니고요. 정확히 골리앗의 여기 이마에 팍 맞았대요. 골리앗은 어떻게 했을까요? 아야 했을까요? 그냥? 그냥 한 방을 탁 맞고 나서 어떻게 됐는가 하면 잘 보세요. 바닥! 그냥 쓰러졌어요. 이 조그만 다윗이요 이렇게 컸던 골리앗을 이긴 거예요. 누가 이 다윗을 통해서 골리앗을 이기게 하셨는가 하면 하나님께서 다윗과 함께 하셔서 다윗이 이것을 이길 수 있게 되었어요. 자, 골리앗이 쓰러지고 나자 어떻게 되었는가 하면 블레셋 군대들은요 깜짝 놀랐어요. 우리 장수 골리앗이 죽었다. 우리 어떡하지? 하면서 모두 모두 도망가게 되었다라는 그런 이야기예요. 결국에는요 어떻게 되었는가 하면 다윗 때문에 전쟁에서 이스라엘이 승리하게 되었다라는 그런 이야기. 자, 오늘 이야기를 통하여서 목사님이 친구들에게 하고자 하는 이야기가 있어요. 그것은 무엇인가 하면 친구들도 골리앗, 다윗처럼 골리앗과 싸워 이기세요! 라고 나는 것을 말하는 것이 아니에요. 다윗과 같이 이런 마음이 있어야 돼요. 무슨 마음인가 하면 다윗처럼 하나님을 사랑하는 마음이 있어야 한다라는 것. 이것이 우리 친구들에게 필요한 가장 중요한 모습이에요. 친구들이 하나님을 사랑하는 마음을 가지고 이 땅을 살아가도록 하세요. 비록 다윗은 전쟁터에서 그렇게 행했긴 했지만 우리 친구들은요, 다윗과 같은 마음으로 하나님을 사랑하는 마음으로 살아간다면 하나님은 다윗을 사랑했던 것처럼 하나님께서 우리 친구들을 많이 많이 사랑해 주실 거예요. 그리고 그 사랑하는 마음을 가지고 더 많은 사람들에게 사랑을 전할 수 있는 그런 모든 우리 성림교회 영아부, 유치부 친구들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자, 마지막으로 목사님 기도하고 마치도록 할게요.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감사드립니다. 오늘은 다윗과 골리앗에 대한 이야기를 들었는데 하나님, 다윗도 골리앗이 너무나 무서웠지만 하나님을 사랑하는 마음을 가지고 하나님을 욕하고 하나님을 비웃는 골리앗에게 당당히 나아갔던 것처럼 우리 친구들도 다윗과 같이 하나님을 사랑하는 마음을 모든 친구들에게 허락하여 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자, 마지막 목사님 축도하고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이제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하나님 아버지의 크신 사랑하심과 성령님의 교통하심이 다윗처럼 하나님을 사랑하는 마음을 가지고 살아가기로 다짐하는 모든 성림교회 영아부, 유치부 친구들 머리 위에 이제로부터 영원토록 함께 있을지어다. 아멘.